안녕하세요. 아무도 없는 숲속에서 윤보민 역을 맡은 이정은입니다. 좋은 작품으로 여러분을 찾아뵐 수 있게 돼서 너무 감사한 시간이고 궂은 날씨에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.
네, 보민을 연기하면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한 중심은 뭘까요?
저는 사실 이때 운수오진 날을 같이 찍고 있었어갖고 이제 현장에 가면 감독님이 이제 저는 이 역할이 굉장히 계구간에 있는 인물이라고 생각이 들어요. 제가 베테랑 형사 역을 맡아본 적이 없기 때문에 많은 부분을 의지했는데 그 의지했던 이유가 뭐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. 사냥꾼이 사냥의 역사나 의미가 중요한 게 아니라 동물의 생태와 그리고 총을 잘 쏠 수 있는 기술이 필요하다고, 그 부분을 감독님하고 많이 의논하면서 만들어갔습니다.
네.
제가 작품 끝내고 나서 어떤 역을 하고 싶냐고 질문을 받으면 항상 그냥 뭐 좋은 작품 그냥 하고 싶다, 어떤 역도 안 가린다 했는데, 사실은 좀 오래전부터 저는 순경 역을 좀 해보고 싶었어요. 그 중년이 된 순경이 파출소에 있으면 어떤 기분이 들까, 그걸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우연치 않게 감독님이 그렇게 제안을 해주셨는데 제가 완고를 다 보고 결정한 건 아니고 작품을 보는데 너무 재밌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그러면 분량하고 상관없이 저는 이 작품을 하고 싶습니다 라고 했는데 계속적으로 나오더라고요, 역할이. <laughs> 그래서 그때 느꼈었던 기분 그대로 지금도 약간 좀 떨리고 작품이 되게 재밌었습니다. 네.
설레는 역할.
네네.
예, 이정은 씨 밥은 먹고 다니시는 거죠?
아, 네네.
예, 이번에 새로운 추적의 아이콘이 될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입니다. 정말 많은 사랑을 지금 좋은 성과들을 이끌어내고 있는데 이번에 어떻게 예측하십니까? 아홉 숲.
솔직히 이 작품 때문에 점도 봤는데요.
아, 그러셨어요?
잘 된대요.
잘 된대요. 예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잘 된답니다, 여러분.
8개의 에피소드를 다 봤습니다. 아주 하루에 몰아서 봤습니다. 너무 재밌습니다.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.
네.